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45장 8절에서부터 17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분입니다. 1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자, 여기서 숨어 계시다는 건요, 인간의 관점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원래 인간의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은 틀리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요, 영안이 열려야 합니다. 제 생각에 영안은요, 반드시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야만 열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믿지 않아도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당 같은 사람들이 그렇죠. 또요, 성경을 보면 귀신들도 하나님을 곧잘 알아봤습니다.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이 무당이나 귀신이 하나님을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믿지는 않습니다. 나를 죄와 허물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로 믿지 않습니다. 또 자기의 주인으로는요, 더더욱 믿지 않습니다. 따라서요, 영안이 열렸느냐 이 여부보다는 먼저 더 중요한 것은 과연 나는 하나님을 어떤 존재로 믿느냐가 되는 것입니다. 내게 구주 예수님을 보내주신 분으로, 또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해주시는 분으로, 그래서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나를 돌보시는 분으로 그렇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요, 그렇게 믿는 자의 영안이 떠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보게 해주십니다. 그래서요, 더 이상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의심하지 않게 됩니다. 내 삶은 물론이고요, 세상에서 벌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요, 결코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분으로 생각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창조주에게 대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멘.
만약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면요, 이건 해외 토픽감입니다. 자, 일단 질그릇이 말한 것도 신기한데요. 그 말이 자기를 만든 토기장이에게 대드는 말이라서 더더욱 그렇습니다. 질그릇은요, 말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비슷하게 피조물이지만 인간에게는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졌습니다. 왜 주어졌을까요? 그건요, 인간을 창조하신 분을 찬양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하지만 실제로 인간은 그 입으로 찬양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질그릇처럼 창조주 하나님께 대드는 말도 합니다. 이건요, 입을 만들어주신 분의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겁니다. 자, 이 비슷한 게요, 부모와 자식 간에서도 벌어집니다. 부모는요, 자기가 낳은 자식의 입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지만요, 실제로는 그 반대의 말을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게요, 바로 다음 절, 이제 10절에 나오는 이야기죠. 자, 또다시 질그릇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질그릇이 했던 말은요, 자기를 만든 토기장이에게 대드는 말이었습니다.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냐고 대듭니다. 또요, 토기장이가 만든 다른 작품에 그 작품에는 왜 손이 없냐고 따집니다. 이게 가당키나 한 일인가요? 질그릇은요, 토기장이에게 대들 수도 따질 수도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뭐 그런 법이 어디 있냐, 이렇게 따지고 싶은 사람이 있겠지만요, 원래 창조주와 피조물의 질서가 그렇습니다. 이건요, 받아들이기 싫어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게 옳습니다. 피조물은요, 창조주 하나님께 대들어서도 따져서도 안 됩니다. 이 질서를 받아들이지 않는 존재는요, 온 우주에서 인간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인간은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게 주신 교훈은 뭘까요? 그건 땅과 하늘의 창조주를 경외하자입니다. 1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아멘. 자, 이 말씀처럼요, 하나님은 땅과 하늘을 창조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땅은요, 쉽게 말해서 지구를 뜻하고, 그리고 하늘은 온 우주까지를 다 포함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땅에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그리고 또 하늘의 삼라만상도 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옛날에 저는요, 하늘의 별을 보며 소원을 빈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소원을 이루어 주신 분은 그 별을 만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때가 되었을 때요, 하나님은 제 영안을 뜨게 해주셨고 이 사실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창조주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게 하십니다. 저는요, 땅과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저의 아버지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제게 지어주신 입술, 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비록 여전히 하나님께 대들거나 따지지는 못하고, 다만 잠시 넋두리를 늘어놓을 때도 있지만 말이죠. 하나님은요, 이런 저의 기도를 갸륵히 여기시고 여전히 은혜와 축복을 베푸십니다. 높으신 창조주의 이 살가운 사랑이 있어서 피조물인 저는 오늘도 행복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땅과 하늘의 창조주를 경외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 여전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늘 확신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불손하게 하나님께 대들거나 따지지 않도록 주님 늘 겸손한 자의 자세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저 순종과 복종이 행복의 길임, 그것 또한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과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이 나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렇게 하나님 경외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